하이아리, 아리아리, 아리사입니다. 여러분, 안녕! 네, 이번 주에부터 다시 일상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보았는데요. 이번 주 일상 영상은 제가 지난번 일상 영상에서 올렸던 그 화장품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는 그 일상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일상 영상에서 올리브영에 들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올리브영에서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랑 선크림을 새로 구매를 했었는데요. 선크림은 이번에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제품들이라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닥터지의 그린 마일드 업 선크림 제품입니다. 이 친구들은 워낙에 유명한 제품들이라고는 했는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이번에 선크림이 좀 다 써가는 상황이라서 새로 사용해보려고 구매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새로 뜯어보면서 어떤 점이 다른지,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 더 좋은지 서로 한번 <laughs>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원래 쓰던 선크림부터 잠깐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쓰는 선크림은 토니모리 UV 마스터 페이스 앤 바디 선크림 제품인데요. 이거는 토니모리에서 그때 제가 매장에 갔을 때 선크림을 찾았는데 유일하게 이거 딱 하나 있다고 하시면서 주셨던 제품인데요. 가격은 한 17,000원, 18,000원 그 정도 했던 것 같고, 얘는 되게 무난한 선크림의 일종이었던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딱 하얗게 백탁 현상도 살짝 있고 대신 톤업은 살짝 있는데 너무 무겁지 않게 톤업이 되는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고, 발랐을 때 엄청나게 끈적끈적한 느낌도 아니고, 그리고 특히 저는 선크림을 살 때 약간 향이 굉장히 독한 걸 굉장히 싫어하는 편인데 이 친구는 잠시만요. 향이 엄청나게 독하지도 않아서 좋더라고요. 물론 많이 바르면 조금 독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양 조절만 잘한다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조명이 잠시만요.
살짝 달라진 게 보이실까요? 여기가 바른 쪽이고 안 바른 쪽인데 이렇게 하면 조금 다르죠? 지금 여기는 바른 부분이고 여기가 안 바른 부분인데 확실히 좀 더 톤업이 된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얘는 발랐을 때 선크림은 저는 이렇게 좀 끈적끈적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그렇게까지 끈적거리는 느낌이 아니라서 여름에 되게 잘 쓰고 다녔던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선크림 자체가 너무 독하거나 그러면 피부에 뭐가 나거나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만졌을 때 그 선크림 특유의 약간의 끈적끈적한 느낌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매끈매끈하고 위에다가 화장을 했을 때 되게 잘 올라가는 그런 선크림이었어요. 자, 새로 산 제품들은 방금도 소개해드렸던 이 제품입니다. 바로 닥터지의 그린 마일드업 선 플러스 제품인데요. 이 친구는 SPF 50 플러스에 PA 플러스가 4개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원래 닥터지 선크림은 핑크색이 오리지널인데 그 핑크색 선크림에서 조금 더 수분감을 더해서 나온 제품이 바로 이 초록색 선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일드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만큼 조금 더 수분감도 있고 더 순한 느낌이 강한 제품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겨울이 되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기 시작하면서 이런 수분감이 강한 제품들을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기획 세트로다가 이렇게 춘식이하고 라이언 이 캐릭터들로 콜라보가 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이때 이렇게 1+1 세트였어요. 이렇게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해서 1+1 기획 세트로 나오고 있었는데 이거랑 그리고 생각보다 그때 구매했을 때 박스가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들어있는데 왜 이렇게 박스가 크지 했는데 같은 이 캐릭터 인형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준다 그러더라고요. 하나를 한번 뜯어볼까요? 둘 중에 어떤 거 뜯어볼까요? 춘식이, 라이언, 춘식이, 라이언. 둘 중에 어떤 거? 이럴 땐 코카콜라를. <laughs> 척 박사님. 네, 춘식이 한번 뜯어볼게요. 뭔가 춘식이가 지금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서 패키지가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보호캡을 뜯어내고 살짝 발라볼게요. 이 정도로 해놓고 얘도 백탁 현상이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 것 같네요. 보니까 향기를 한번 맡아볼게요. 얘가 향이 더 연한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이렇게 발랐을 때 스며드는 거로는 이 닥터지 제품이 조금 더 잘 스며드는 것 같아요. 좀 더 약간 수분크림 바르는 것처럼 스며드는 느낌이고, 이 토니모리 제품은 바르고 나서 그 백탁 현상이 조금 남아있어서 하얗게 되는 느낌인데 얘는 지금 계속 문질러 보니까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얘는 지금 딱 원래 제 피부색으로 돌아와 있거든요. 굉장히, 그리고 엄청나게 가볍다. 발랐을 때 얘는 조금 도톰하게, 살짝 도톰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무슨 수분크림이나 이런 거 올린 것처럼 굉장히 가볍게 밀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와, 끈적거리지도 않아. 이거 보면은 토니모리 제품은 약간 흡수되고 나면은 거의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약간 끈적거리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근데 얘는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진짜 수분크림 바른 것 같은 그런 끈적임이 강한 것 같아요. 끈적거림이 있다고 한다면. 근데 되게 촉촉하고 엄청 가볍게 올라가네요. 진짜 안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손등 테스트만 해본 정도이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첫 시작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엄청 가볍고 또 묽기도 하고 톤업 기능이 좀 없는 거는 뭐 살짝 아쉬운 부분이기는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톤업이 되면 또 너무 허옇게 되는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엄청 일단은 가벼워서 좋은 것 같아요. 가볍고 그리고 되게 촉촉한 것 같아요. 이 토니모리 제품도 촉촉하긴 하지만 이게 조금 더 수분감이 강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제품을 샀을 때 제가 1+1 기획 세트라고 그때 말씀드렸었죠. 이때 같이 나왔던 그 키링 랜덤으로 주는 춘식이랑 라이언 캐릭터 중에서 어떤 랜덤 키링을 받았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은 랜덤 키링은요. 따라라라딴. 네, 저는 춘식이 캐릭터를 받았습니다. 솔직히 라이언이랑 춘식이 저는 둘 다 너무너무 좋아해서 사실 어떤 게 나와도 상관은 없었는데 지금 보면은 지금 이 그림으로만 놓고 보면 저는 춘식이가 조금 더 <laughs> 귀여운 것 같아서 춘식이가 나온 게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게 캐릭터가 여름 캐릭터로 나와서 춘식이는 구조대원이고요. 라이언은 선탠하고 있는, 태닝하고 있는 캐릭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 가드라고 써있는 춘식이 구조대원, 바닷가에 있는 구조대원 캐릭터의 춘식이를 받았습니다.
짜잔! 이렇게 엄청 보들보들한 요런 인형이고요. 여기 가드라고 써있죠? 딱딱한 가드, 이게 뭐지? 보드인가? 보드 같은 거 들어있고 귀여운 구조대원 아저씨 모자, 그리고 구조대원 수영복까지 아주 귀엽게 잘 만들어진 친구입니다. 이거는 인형에 걸고 다닐 수 있도록, 아, 에? <laughs> 인형에 걸고 다닐 수 있도록? 죄송합니다. 가방이나 이런 데 걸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고리가 있는데 고리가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 친구는 어디에다 걸고 다닐까 지금 아직 고민 중이기는 한데, 다음에 한번 걸고 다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선크림 제품을 리뷰해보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 춘식이 캐릭터, 춘식이랑 라이언의 콜라보 캐릭터가 아주 귀여워서 더 마음에 들었고, 성분도 순하고, 그리고 굉장히 얇게 발리고, 그리고 엄청 수분감이 느껴지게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그런 선크림이라서 훨씬 더 마음에 들었던 닥터지의 그린 마일드업 선플러스 제품 정말 정말 마음에 들게 잘 산 것 같습니다. 다음에 얼굴에다가 한번 전체적으로 발라보면서 이번 겨울 자외선도 차단하고 그리고 촉촉하게 화장하고 다니면서 아주 촉촉하게 수분감을 유지하는 그런 예쁜 화장하고 다니면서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리브영에서 지금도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카카오 춘식이랑 라이언 콜라보 키링까지 들어있는 이 기획 세트로 지금까지 나오고 있다면 여러분 키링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한번 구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안녕!